합시다. 합시다, 합시다. 자, 원방 십칠 다시 팔 번부터 다시 합시다. 십칠 다시 팔 번 보면은 내가 어저께 설명했던 내용이랑 그게 굉장히 비슷해요. 자, 잠깐 엊그저께 설명했던 거 잠깐 보충하고 나가자면 원이 두 개 있어. 어? 원이 두 개 있어. 원이 두 개 있는데 우리는 관, 관점, 관점? 중점을 두고 봐야 되는 건 뭐였어요? 원 두 개 있을 때 만나는 점이 뭐 한 점이거나 뭐 두 점이거나 뭐 그럴 때, 그지? 특히나 원이 두 개 있는데 두 점에서 만날 때 요 두 점을 만나는데 그 두 점을 지나는 원이 개 많을 거 아니야, 그지? 맞아? 그지? 그럼 직선의 방정식도 마찬가지로 직선의 방정식이 만나는 그 교점에서 만나는 점이 그 교점에서 만나는 점에서 그은 직선들이 이런 게 있었죠? 여기다가 k 곱한 다음에 뭐요? a x, b y, c 는 영이라고 해주면 k 값에 관계없이 관계없이 이 등식이 성립하려면 얘도 영이어야 되고 얘도 영이어야 되잖아. 그래서 얘 영 되고 얘 영 되는 점이 직선의 교점인 거니까 그 교점에서 k 값이 변할 때마다 직선이 개많이 생긴다고 했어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원방이 얘는 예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라는 원방이랑 얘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인 직선의 방정식이 있다면 두 점에서 만날 때 그 두 점을 지나는 원은 개만이 여기다 k 쓰고 플러스 이렇게 해서 는 영 쓰면 개 많은 원을 표현해 준 거다 라고 얘기했죠. 맞아요? 기억나요? 똑같은 거예요, 이건. 그죠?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영이 되는 거. 얘도 영이 되고 얘도 영이 되는 점은 두 점이잖아요. 그죠? 맞아요? 그럼 K 값이 변할 때마다 원이 개많이 생기는 거예요. 됐어요? 됐니? 그 특이한 케이스가 뭐라고 했어? K에다가 특이한 케이스가 있었어. 한 가지. 뭐였어? 이 차항을 없애는 거. 이 차항을 없앨 수 있는 K는 누구야? 이 차항을 없앨 수 있는 K는 누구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넣는 순간 이 차식이 사라지고 직선이 생긴다고 했죠. 그때 직선이 공통현의 방정식이었지? 기억나? 됐어? 됐어? 리뷰한 거야? 그럼 그거를 보고 나서 문제를 바라보면 뭐냐면 문제가 뭐라고 되냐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오는 영인 원이랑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는 영이 있대! 이런 영, 이런 원이 두 개 있대! 근데 두 점의 교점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교점부터 다 구해보자. 교점부터 구해보자. 교점 어떻게 구해? 당연히 얘네 둘이 만족을 영, 둘 다 영인 걸 만족하는 애들을 찾아야 되잖아. 그지? 맞아? 맞아? 동원아, 뭐하니? 책 읽어요? 나봐요.
얘도 영, 얘도 영인 거 그냥 우리 방정식 푸는 거야. 이거 두 개 방정식 어떻게 연립해서 풀어? 이 차식 없애주잖아. 기억나냐? 너네 이 차식 연립방정식 푸는 방법? 어? 뭐 했어 우리? 기억나? 수원내 앞부분에서 연립방정식 때 배운 거. 이 차 항소거. 그래도 안 되면 상수항소거. 기억나? 기억나? 이 차 항소거 하는 거야. 일단 이 차 항소거 해. 어, 어떻게? 빼면 되잖아. 여기서 이거 빼요. 그러면 삭삭삭삭 없어지고 오는 플러스 시키겠죠? 그럼 뭐가 돼요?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이 돼요.
마이너스 플러스
그럼 y는 누구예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죠? 얘를 갖다 살포시 여기다 넣고 이 차 방정식 풀어주면 되, 되겠지? 됐어? 해봅시다.
쌤, 왜 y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에요?
네요. 네? 아, 넘기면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에요? 네. 아. 그 제가 하면 x제곱 플러스 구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인 거니까 마이너스 사는 영이죠?
그렇구나.
계산해주면 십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어서 이를 약분하면 오 엑스 마이너스 삼, 오 엑스, 제곱 어디 갔어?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어서 인수분해 될 거야? 오 엑스 엑스 이 일 마이너스는 오 여기다가. 그럼 되죠? 됐니? 이주면 되죠? 그런 순간 x는 누가 되니? 마이너스 오분의 이랑 또는 x는 일이죠? 됐어? 됐니? 여기까지 따라왔어? 그런 순간 갖다 또 대입하면 돼요. 여기다가 뚝! 뚝! 갖다 대입하면 뭐예요? x가 마이너스 오분의 이면, 마이너스 오분의 이면 오분의 육이네. 오분의 여기다 일 더하면 몇이에요? 오분의 십일. x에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 그래서 교점 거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이, 오분의 십일이랑 일, 마이너스 이 두 점 쓰면 답이죠? 일 번의 답. 됐니? 됐어? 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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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니? 됐니? 나만 됐니? 됐죠? 그런 다음에 그냥 연립방정식 푸는 거야. 어렵지 않아? 그 다음에 이 번 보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두 원의 교점 원이 이렇게 두 개 생겼어. 뭐 어떻게 생겼어? 그럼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래. 무슨, 무슨 방정식? 공통현의 방정식. 됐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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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어? 그 직선이 점 일, a를 지난대. 와우! 그 직선부터 구해보자. 여기다 k 곱하고 여기, 여기다 k, 여기다 k 곱하고 여기다 샥샥 걸어쳐서 는 영. 샥샥 걸어쳐서 k 곱하고 샥샥 는 영. 됐어요? 계속 여기까지 그죠? 그때 k 값이 뭐일 때? 공통현의 방정식 생긴다고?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 대
됐어? 됐어? 그럼 마이너스 여기다 마이너스 일 곱하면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일 곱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오 플러스 그 다음 계속 써요. 저 뒤에 것까지 쭉 써요. 쭉 써요. 어, 쭉 써. 너무 길어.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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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그럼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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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결국에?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결국에 뭔다 뭐 나오잖아요? 얘 똑같이 나오죠?
네.
맞아요?
네.
얘가 공통현의 방정식이에요 결국에.
예.
맞니? 그러면 그러면 어디다가?
일 넣으면 되잖아, 그냥.
x에다가.
x에다가.
일은 뭐예요? a는?
마이너스 이?
네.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거고요. 공통현의 방정식은 그냥 얘 꼴랑 쓰면 돼요. 됐어요? 어, 근데 두 원의 교점과 일 콤마 일도 지난대. 그럼 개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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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건데 그 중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오에 k 곱하고 플러스 거기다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는 영인 개많은 원에서 몇 콤마 몇 지난대? 삼 번 보면 일 콤마 일 지난대. 개많은 원인데 두 교점을 지난 개많은 원 중에 그 원 중에 일 콤마 일을 지나는 원을 구해달래. 그럼 일 콤마 일 여기다 집어넣어서 k값 찾은 다음에 전개해주면 되겠죠? 일 콤마 일 넣은 다음에 k값 찾은 다음에 k값 넣고 전개하면 답이에요. 됐니? 됐어? 이해돼? 내 말? Understand? 됐니? 넘어갑니다. 넘어가요. 자, 넘어가면 자취 문제가 또 나와요. 직선의 방정식에서도 자취 문제 배웠으면 원의 방정식도 마찬가지로 원의 자취예요. 원. 원도 마찬가지로 점들의 그 점들이 모여서 개많이 모여서 생긴 자취일 거 아니야, 그지? 그 마찬가지로 자취 방정식 푸는 방법은 뭐였어요? 그냥 모르는 점 그냥 x, y라고 둔 다음에 p점, 그지? p점 a, p, 뭐 x, y를 둔 다음에 그냥 준식에다가 꼴랑꼴랑 넣어서 정리만 해주면 답이에요. 맞아요? 맞아? 뭐 별로 어렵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아, 보면은 일단 십칠 다시 구 번을 보면 어, 이거 좀 유명한 건데 너네들 너네들이 이때 중삼 이 학기 때 다시 이제 기말고사 때 배우는 그런 것 중에 우리 원의 지름의 원주각은 항상 어땠어? 원의 지름의 원주각은 항상 어땠어? 자, 원의 지름의 원주각은 항상 어땠어? 직각. 그지? 네, 직각 됐지? 왜 직각이었어? 아, 당연한 거 물어보지 마요, 쌤. 이라고 얘기하면 난 속상해. 왜 직각이야? 왜 직각이었을까? 까까 까까까까까까까 까까까까.
평행.
어? 평행? 단순하게 이렇게 원점 이렇게 쭉쭉 잡아주고 띠리릭 잡아주면 땡땡땡 다 같죠, 그죠? 맞아요? 여기 동그라미고 여기 동그라미고 여기 x고 여기 x면 동그라미 두 개랑 x 두 개 더하면 백팔십 도잖아요, 그죠? 동그라미 하나랑 x랑 더하면 구십 도겠죠, 그러면? 그래서 구십 도예요. 됐죠? 맞니? 맞아요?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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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는데 그거 아는데 그거 아는데 그거 아는데 그러면 내가 생각을 해보자. 너네가 두 지금 너네 자취 중에 한 가지 어떤 자취를 배울 거냐면 그냥 나는 나는 지금 영, 거기 문제 나와 있는 거 뭐냐면 일 번 볼게요. 원점이랑 두 정점이 있어. 원점도 있고 두 정점도 있어. 일 번 보면 원점이 있고 두 정점이 여기 원 점 오고요. 그 다음에 이 콤마 삼, A가 이 콤마 삼이고요. B가 사 콤마 영이래요. 자, 두 정점이 있어. 근데 지금 이거는 그냥 꿀랑꿀랑 느는 거예요. 단지 그냥. 왜? 자치 문제니까. 자치 방정식 구해달라고. 뭔지 모르겠는데 쌤. 어? 임의의 점 P를 찍었는데 임의의 점 P를 모르니까 그냥 X, Y라고 두라고. 모르잖아. 그리고 나서 문제를 봤더니 영, 영, 오피 제곱, 이 오피의 길이의 제곱, 걔랑 에이피의 길이의 제곱, A, 뭐 피비의 길이의 제곱 이렇게 나와 있어. 근데 이거 제곱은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래. 아, 이건 피타고라스도 아니고 뭐 희한한 거잖아. 희한한 거니까 그냥 쓰는 거라고. 희한한 거니까 거기 나와 있는 문제대로 그냥 쓰는 거라고. 일단 오피의 길이의 제곱은 에이피의 길이의 제곱 플러스 비피의 길이의 제곱이라고 돼 있으니까 그냥 써. 그냥 써. P, O. 일단 오피의 길이 제곱은 뭐예요? 그냥 x제곱 플러스 y제곱이죠. 그냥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냥 써. 그냥, 그냥 문제 나와 있는 대로 써. 그래서 쓰는 게 답이야, 진짜. P, A의 길이 제곱은 P 마이너스, 아이, P, 뭐 개소리죠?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네요. 맞네? 그 다음에 얘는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이죠? 얘가 답인데? 그냥 이 전개하면 답이에요. 그게 끝이에요. 이게 답이에요. 끝이에요. 전개해주면 x제곱 두 개 있으니까 없어질 거 아니야? 여기, 여기 두 개 있고 여기 하나 있으니까 없어지잖아, 하나는. 여기만 냅둬보자. 하나는 뭐야? x제곱 플러스 y제곱 생기고요. 하나는 없어졌어, 그지? 그럼 x는 마이너스 사 엑스랑 마이너스 팔 엑스야. 마이너스 십이 엑스. y는 마이너스 육 와이. 상수항은 사, 구, 십육 다 더하면 이십구. 맞아요? 얘가 그냥 답이에요. 그냥. 이게 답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해돼요? 내 말? 내 말 이해돼요? 이거 뭐 원방으로 쓰라고 하면 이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 다음에 육, 육에 삼십육, 삼, 삼, 구, 다음에 사십오니까 빼주면은 십육이 되겠네요. 그죠? 그렇게 쓰면 돼요. 그냥. 무슨 느낌인지 알겠니? 됐어요? 그냥 쓰면 됐죠? 자, 이 번 문제가 중요한 건데요. 이 번 문제가 그 십칠 다시 구 번에 이 번 보면은 어떻게 돼 있냐면 점 A라는 점이 있어. A라는 점이 지금 사 콤마 육이고 원점을 지난대. 점 A에서 원점을 지나고 A를 지나지 않는 직선이야. 자, 점 A가 지금 사 콤마 육이고 원점을 지나고 A를 지나지 않는 직선, 원점을 지나는데 A를 지나지 않아. 원점은 지나는데 A를 지나지 않는 직선이 막 개 많을 거 아니야? 그지? 원점을 지나는데 A를 지나지 않는 거 가다가 A만 여기만 안 되고 다시 나 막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맞아? 그런 직선들 중에서 뭐냐면 직선에서 이제 수, 내린 수선의 발 이게 쭉 직선 아무렇게나 그려, 그려봐. 아무렇게나 그려봐. 근데 얘랑 지금 원점을 지나고 A를 지나지 않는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 여기서 여기서 얘 내린 수선의 발이라고 이렇게, 그지? 아무렇게나 직선을 그린 다음에 이 점에서 내린 수선의 발이야, 그지? 이 점들이 개많이 모인대, 맞아? 지금 이 점들의 자취를 물어본 거잖아. 그럼 이 점, 이 점의 자취잖아. 직선을 그렸을 때 얘랑 수선을 내렸어. 그 수선을 만나는 그 수선의 발의 집합들을 구하는 거 아니야, 지금. 맞아? 그러면 여기서 아까 선생님 잠깐 그렸던 중학교 삼 학년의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 나온다고. 왜냐면, 왜냐면 제가 이렇게도 막 그려보고 이렇게도 그리고 막 그려봐. 그려보면 뭐가 생기냐면 여기도 직각이고 뭐 이렇게 뭐 여기서 위에다가 그려볼까? 여기도 직각이고 이러는 순간, 이런 순간 우리 어떤 게 생기냐면요. 어떤 게 생기냐면 이 점들은요, 얘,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위에 있는 점들이 돼요. 그래야지 어느 점을 찍더라도 다 직각이 되거든요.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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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각. 맞아? 이해돼? 무슨 말이지? 됐어? 됐니? 안 돼? 돼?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원하는 답은 뭐야? 단지 점 O랑 점 A가 지름의 끝이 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로 바뀌는 겁니다. 이해돼요? 무슨 말이지? 그러면 이제 여기다 딱 때려놓고 여기 길이가 몇이에요? 오, 사랑 육이면 몇이냐? 사랑 육이면? 사, 십육, 육, 육에 삼십육. 반지름 길이 구해야 되는 거니까 이 오십이니까 오십이에다 루트 씌우면 몇이에요? 몇이니 이거? 몇이니?
삼, 삼 루트
삼 루트
루트 이 루트 십삼. 이 루트 십삼.
이 루트 십삼? 그럼 여기가 이 루트 십삼이면 이 반지름의 길이는 그냥 루트 십삼일 거 아니야, 그지? 맞아요? 루트 십삼이잖아요, 그지? 그럼 이 점만 구하면 되잖아요, 그죠? 자, 이 점 중점인 거잖아. 영이랑 사랑 더해서 이로 나누는, 나누는 거 뭐예요? 이죠? 여기 중점 뭐예요? 이, 또 영이랑 육이랑 더해서 이로 나누면요? 삼이죠? 이, 삼이 원의 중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십삼인 거. 그냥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십삼의 제곱인 십삼이라고 적어주면 루트 십삼의 제곱 십삼이라고 적어주면 얘가 답이에요, 그냥. 요건 요걸 알아야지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요걸 알아야지. 중학교 삼 학년 때 내용을 알아야지 풀 수 있는 내용이에요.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돼요? 내 말 알겠어요?
네? 네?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자취예요.
네.
그리고 옆에 나와 있는 건요. 옆에 나와 있는 건 요건 이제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는 건데요.
네?
거기 밑에 파, 그 녹색 글씨로 나와 있죠. 아폴로니우스의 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정점 두 개가 있어요. 정점 두 개가 있어. 걔를 걔를 이르는 선분 또는 걔에서 이르는 점이 있어. 두 점이 정점이야. 정점이야. 봐봐. 정점이야. 정점인데 움직이는 점 P가 있어. 그 움직이는 점 P가 P에서 그은 얘랑 P에서 그은 얘랑 얘 B가 항상 똑같은 M 대 N인 거, M 대 N인 거, M 대 N인 거 이런 애들. 걔네들의 자취를 물어보는 게 아폴로니우스 원입니다. 그냥 단지 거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거기 그 밑줄 쳐놔요. 점 P의 자취는 거기 어드바이스 밑에 있는 거, 녹색깔 밑에 있는 거, 녹색깔 밑에 있는 거 거기 밑줄 쳐놓으면 돼요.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이 된다. 그, 그 부분을 밑줄을 쳐놔요. 굉장히 많이 나오는 자취인데, 그냥 많이 나오는 자취인데, 문제 풀면서 합시다. 그죠? 정점이 두 개가 있대. 정점이 얘들아 두 개가 있어. A점은 그냥 일 콤마 영이고요. B점은 사 콤마 영이래요. 이런 점이 있는데 거리비가 이 대 일이 되도록 움직이는 점 P래. 거리의 비가 이 대 일이야. 거리의 비가 이 대 일이야. 내가 얘랑 얘를 찍어놓고 얘가 정점인 거야. 움직이지 않은 점이고 움직이는 점 P에서 P에서 P가 있는데 걔가 이 대 일이 되는 거지 지금. 맞아? 그 점들을 걔만이 모을 거야. 맞아? 그럼 얘, 얘가 뭐 너네들이 생각을 조금만 해보면 조금만 해보면 마찬가지로 여기 길이가 조금 증가되는, 여기 길이 마찬가지로 조금 증가되게끔 뭐 여기 점도 지날 거고, 그럼 걔만이 막 지날 거 아니야, 그지? 걔만이 지날 거 아니야. 요걸 증명하기 위해서는요, 너네들이 이미 배운 내용이 뭐가 있냐면 하트 공식으로 증명이 되는 문제예요. 거기는 증명이 따로는 안 돼 있는데, 여기 이게 이등분 돼 있으면 이, 이, 이 각이 이등분 돼 있으면 얘 대 얘가 얘 대 얘죠. 기억나요? 또 외각도 마찬가지로 어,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할까? 이 삼각형의 외각, 얘가 이등분 돼 있으면 몇이에요? 어떻게 돼요? 얘는? 얘 대 얘는? 얘 대 얘죠?
기억나요?
네.
기억나요?
네.
요걸로 증명이 가능한데, 요걸로 증명이 가능한데, 요거 무슨 말이냐면, 조금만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얘는 그냥 단순하게, 단순하게, 길이비로 놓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차피 어떤 점은 예를 들어서 여기 찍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이미 삼각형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맞아? 이미 삼각형이 있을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아니야? 어떤 점, 임의의 점 P라고 해도 내가 여기를 M 대 똑같이 이 대 일이라고 해보자고. 똑같이 이 대 일이라고 해보자고. 맞아? 맞잖아요. 그럼 뭐가 돼요? 똑같이 여기서 A랑 B를 그은 선분도 이 대 일이 됐으니까 여기 이렇게 선분을 이렇게 그으면 여기가 이등분이 되죠. 맞아? 증명, 이, 이걸로 쓴 거잖아요. 그냥. 이걸 거꾸로 한 거죠. 여기가 이 대 일이고 여기가 이 대 일이면 당연히 그 선 그으면 각이 이등분 될 거 아니야? 그지? 맞아? 마찬가지로 외분점도 이 대 일이 되게끔 외분점도 한번 구해봅시다. 외분점도. 여기 삼인 거니까 육만큼 갔다가 삼만큼 내려왔어. 그럼 이 대 일이지? 이 대 일이래. 잘 봐. 이 대 일이래. 보여? 이걸로 생각해. 이 대 일이래. 그럼 삼각형을 마찬가지로 이 삼각형의 외곽을 이등분한 거죠. 보여? 눈에 보여? 됐어? 내 말 이해돼? 아, 어떤 임의 삼각, 내가 임의 점 P를 찍은 거야. 임의 점 P를 찍고 걔가 이 대 일이 되는 임의 점 P를 찍었다고. 그런 다음에 얘랑 얘의 내분점과 얘랑 얘의 외분점을 찍어보면 마찬가지로 이 대 일 되고 이 대 일 되잖아요. 그죠? 됐어? 여기까지 따라왔어? 그런 순간 내각도 마찬가지로 이등분 된 거고 외각도 이등분 된 거죠. 그럼 이 평각이잖아요. 몇 도예요, 평각은? 백팔십 도죠, 그죠? 동그라미 두 개랑 X 두 개 백팔십 도잖아. 그럼 동그라미 하나랑 X 한 개 몇 개야? 몇 도야? 동그라미 하나, X 하나. 몇 도야? 아, 이게 백팔십 도인데 동그라미 하나, X 하나 몇 도냐고.
구십.
구십 도잖아. 어? 방금 배운 게 나왔죠, 그러면? 뭐 돼요? 뭐 돼요? 얘랑 얘를 끝점으로 하는 원이 되겠죠. 그래야지 임의의 점 P를 아무데나 잡아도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마찬가지. 원의 이등분 될 거고, 여기서 어디 아저씨, 저기가 씨. 이렇게 잡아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거죠. 내 말 무슨 말인지 이해돼? 돼? 됐어? 그래야지 지금 직각만 되면 되는 거잖아. 임의의 점 P가 이 점이랑 이 점 끝에서 직각만 되면 되잖아. 직각 되고 여기도 직각 되고 여기도 직각만 되면 되는 거잖아. 이런 게 뭐예요? 즉 A랑 B의 내분점과 외분점을 양 끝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이 되겠죠. 그럼 결국에.
이해돼요? 무슨 말이지? 요 말이 그냥 어느 정점 두 개에서 정점 두 개에서 B가 같은 점, 뭐 이 대 일이건 뭐 삼 대 일이건 그런 점들, 어? 그런 점들에서 그런 B들이 개많은 모여서 개많이 모여서 생기는 자취는 그냥 얘랑 얘랑 내분점과 얘랑 얘랑 외분점을 양 끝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이 된다고요. 그게 그 정의가 아폴로니우스 원의 정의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근데 이거 증명 됐, 된 거예요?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하트 공식으로 증명한 거예요. 그냥. 됐니? 됐어요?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P의 자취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 내분점 구할 줄 알잖아요. 그죠? 여기 몇이에요? 이, 일. 그럼 여기 몇이야? 삼 영이겠네. 그지? 삼 영이잖아. 맞아? 삼 영이잖아. 맞아요. 여기 지금 삼만큼 갔어. 삼만큼 가야 돼. 몇이야 여기? 칠 영이지? 어? 원의 중점 어디야? 원의 중점 몇이야?
이, 이, 오, 오, 오.
오 영이지? 맞아? 오 영이 반지름 길이 몇이야?
이.
이지? 그럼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사 라고 쓰면 답이에요. 그냥. 되니? 반지름 길이 이고 원의 중심 오 영. 됐어? 이해돼? 됐어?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요. 그 물어봤은, 물어본 각도 나와 있어요. 피에이비의 최대값 물어봤는데 피에이비의 최대값 물어봤어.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의 요 각도의 최대값을 물어봤어. 그럼 몇일까 이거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그냥 여기 최대값은 당연히 쫙 접할 때가 최대가 될 거 아니야. 인정? 맞아? 접할 때가 최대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 길이 나와 있잖아. 반지름 우리 구한 거 이. 여기는 몇인데? 일에서 오까지인 거니까 사잖아. 그지? 그러면 일 대 이 대 몇이야? 그런 거 몇 도야? 여기 몇 도여야 돼? 답은 삼십 도예요. 이해돼? 됐어? 됐니? 그럼 오늘은 일단은, 일단은 수원 여기까지입니다. 나중에 이제 시험 끝나고 다시 리뷰한 다음에, 리뷰한 다음에 나머지 진도 나갈 겁니다.
십일 번도 있는.
네? 아, 뒤에도 있어요? 아, 진짜. 아이씨.
야기.
자, 무게중심의 자취를 구해달라고 했는데요. 지금 뒤에 있는 거 십칠 다시 십일 번 보면은 정점 두 개가 있고 원이 있어요. 정점 두 개가 있고 원이 있어. 그럴 때 P점이 이 원을 움직일 때 무게중심의 자취를 구하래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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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중요한 건데. A가 삼 콤마 육이고 B가 육 콤마 영입니다. 근데 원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구래요. 지금 원의 무게, 지금 이 삼각형, 이 원은 일단은 영 콤마 영이 중점이고 반지름 길이가 삼인, 반지름 길이가 삼인 원이에요. 근데 얘는 삼 콤마 육이고 A가 삼 콤마 육이고 B가 육 콤마 영이래. 아, 이런 저기야. 육 콤마 영이래. 그럼 얘는 일단 정해졌고 얘는 이렇게 정해졌어. 그럼 이 얘가 막 존나게 막 겁나게 막 겁나게 지랄하고 막 돌, 돌 거 아니야, 그지? 겁나게 돌 건데 그 점 임의점 막 찍어서 빡빡 찍었더니 중점 딱딱 빡빡 빡빡 지어놓고 여기 빡빡빡 해놓고 이 점들을 개 많이 모은 걔네들이 자취방정식을 구하는 거죠. 맞아요? 맞네? 됐어? 됐어? 그러면 그런 순간 너네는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냐면 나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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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임의장 모르니까 모르니까 내가 모르니까 아, 뭐라고 할까? 그래서 엑스 원이랑 와이 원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그러면 이 중점의 이, 이 무게중심의 좌표는 우리 이미 배웠잖아. 무게중심 좌표 몇이야? 삼분의 x 따라 다 더하고, 그지? 또 삼분의 y 따라 다 더하고, 그지? 그럼 내분점 배울 때 우리 배웠죠? 그죠? 내분점 외분점 배울 때 배운 거예요. 그럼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해보면 삼분의 엑스 원 플러스 삼 플러스 육 콤마 삼분의 몇이냐고 와이 원 플러스 육이란 말이야. 얘지 그냥. 맞아? 얘가 이 원의 이 중점이라고. 중점. 그지? 이 에이 원이랑 와이 원만 그럼 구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럼 이 에이 원이랑 와이 원은 누굴 지나? 얘를 지나는 거지 무조건. 그럼 누구 누가 있어? 엑스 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 원의 제곱은 구인 거잖아, 그지? 맞아요? 뭔 말인지 이해돼요? 됐어요? 그럼 얘가 봐봐. 얘가 임의의 x인 거고 얘가 임의의 y인 거야. 맞아? 무슨 말이냐면 너네 그냥 a, b가 임의의 점 P래. 그럼 얘가 x 좌표, y 좌표 아니에요? 맞아? x 좌표, y 좌표죠. 마찬가지예요. 이 점이 이 점을 정해졌어. 이 점이 정해졌는데 당연히 여기가 x 좌표, 여기가 y 좌표잖아, 그지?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x랑 y에 대한 식이야. 맞아? x랑 y에 대한 식이라고. 엑스 원이랑 와이 원은 임의의 점이고 임의의 점을 찍었을 때에 대한 요 좌표가 얘랑 얘잖아. 맞아? 이거를 일반화 시키려면 당연히 얘를 x라고 두면 x가 누가 돼요? 엑스 원 플러스 삼 플러스 육이 삼 엑스가 되죠? 맞아요? 맞아요? 그럼 엑스 원만 냅두고 다 넘기면 엑스 원이 누가 돼요? 삼 엑스 마이너스 구가 되지. 맞니? 그럼 이 삼 엑스 마이너스 구를 만족하는 애가 엑스 원이잖아, 그지? 이 엑스 원 만족하는 애가 누군데? 얘지.
이해돼? 그럼 뭐 y 값도 마찬가지로 이 와이 원 플러스 육이 삼 와이인 거니까 와이 원은 삼 와이 마이너스 육이 돼요. 그럼 이 와이 원이랑 요 엑스 원 꼴랑꼴랑 넣어주면 걔가 답이에요. 그래서 x랑 y에 대해서 정리한 거야. 이해돼? 됐어? 됐냐? 진짜 돼요?
저, 저기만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여기요? 얘가 x, 얘가 x좌표, 얘가 y좌표잖아, 그치? 이런 점들, 이런 만족하는 x, y를 구하는 게 내가 문제잖아. 이를, 이걸 만족하는, 얘네들을 만족하는 x, y에 대한 자취를 물어본 거잖아. 그치? 맞아? 그러니까 얘를 만족하는 x, 얘를 만족하는 y에 대한 식을 정리를 해준다고요. 그럴 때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은 엑스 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 원의 제곱이 구인 걸 알고 있지? 그러니까 엑스 원에 대해서 정리하고 와이 원에 정리한 다음에 대입해주면 걔가 답이라고요. 대입해 정리하면 답이에요. 이해돼요? 돼요? 자취예요. 자취 문제 마찬가지 똑같은 거잖아. 우리 모르는 점 얘를 내가 지금 x, y라고 놓은 거야. 너네 어려워서 내가 너네 헷갈린 건 뭔지 알아? x, 내가 x, 여기를 엑스 원이랑 와이 원이라고 놔서 헷갈린 거야. 그냥 단지. 이 위를 지나는 거니까 그냥 엑스 원이랑 와이 원이라고 놓은 거예요. 그냥 내 임의의 점이라고. 여기 A랑 B라 놔도 무방해요. 그럼 여기가 A랑 B로 바뀌겠죠. 그럼 여기랑 A랑 B가 바뀌겠죠. 여기도 A랑 B랑 바뀌겠죠. 아, 여기가 A, 여기가 B. 그죠? 여기가 A랑 B랑 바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A랑 B에 대해서 정리해서 넣어주면 X, Y에 대한 식이 나오잖아. 맞아? 걔가 답이라고 단지. 이해돼요? 됐어요? 진짜요? 돼요? 오케이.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문제들이랑 리뷰는 어, 시험 기간 끝나고 하겠습니다. 알겠죠? 됐죠? 됐어? 그 너네가요, 이거요, 유제만 풀어봐요. 됐어요?